삼 차 방정식, 주어진 삼 차 방정식 세 실근 중 가장 작은 근을 알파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. 일단은 여기 일 넣어줬을 때 영이 되는 거 확인 가능하니까 주어진 식을 쌤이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요렇게 인수분해 되겠죠? 자, 는 영 될 거고 조립제법으로 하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일 하나 나오고요. 근이 여기서 하나 더 나오죠? 자, 두 개 더 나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에 우리가 근을 구해주게 되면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b제곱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에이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얘는 지금 항상 양수인 거 확인 가능하니까 이 실근인 거 우리가 결정이 됐고요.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음수가 나와버리죠. 여기 일과 음수근 하나, 음근 하나, 양근 하나니까 제일 작은 근, 가장 작은 근 알파는 뭐가 됩니까? 가장 작은 근 알파는 우리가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여기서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알파라는 말은 얘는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을 계산하여라 라는 얘기니까 단순한 극한 문제가 되죠. 자, 계산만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요 분모 분자에다가 우리가 켤레를 곱해주게 되면 얘는 두 배에다가 요 켤레 삼 에이 플러스에다가 루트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제곱 빼기 제곱이 들어가죠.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 자, 그럼 계수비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면 되겠네요. 자, 계수비 해주게 되면 자, 두 배의 삼 플러스 여기서 삼 나오죠. 루트 구니까 루트 구 해서 삼 나옵니다. 삼 마이너스 사 얼마가 나옵니까? 자, 얘는 팔분의 지금 십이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면서 어, 답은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원하는 우리가 극한값이더라.